스테이블 예치의 새로운 기준. 아쿠아뱅크. 은행보다 더 높은 이자를. 아쿠아뱅크는 은행, 거래소, 디파이의 장점을 모아 각각의 수익 구조를 유저에게 돌려주는 시스템. 블루웨일은 이미 자리 잡은 덱스 운영 경험과 기술력을 갖추고 있고, 아쿠아뱅크는 이를 기반으로 안정성과 높은 수익률을 동시에 제공하는 예치 서비스를 구현합니다. 아쿠아뱅크는 자산이 일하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안정성, 수익성, 편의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디파이 금융 모델. 제한 없는 단일 예치, 은행보다 높은 연이율, 자유로운 입출금을 누려보세요. 투자 성향에 따라 선택 가능. 세 명의 투자자, 세 가지 투자 성향. 광수 안정형, 옥순 공격형, 영철 중립형. 안정형, 공격형, 중립형 투자자가 서로의 전략을 보완하며 모두가 수익을 높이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벤키, 오일러와 제휴된 안전한 인프라, smart contract 기반 보안 체계. 팀 이벤트 코랄러시 참여하면 추가 보상 포인트까지. 스테이블 코인 예치의 새로운 기준. 아쿠아뱅크.